안녕 친구들, 내 목소리가 들려? 난 항상 너희 곁에 있는데 내가 누군지 맞춰볼래? 힌트를 줄게. 나는 가볍고 튼튼해서 여러 가지 모양으로 변할 수 있고 다양한 색상으로도 존재해. 맞아, 난 플라스틱이야. 반가워. 나는 너희 곁에 항상 존재하고 있어. 각종 생활용품부터 비행기, 우주에까지 우리가 사용되지 않는 분야가 없어. 플라스틱으로 만들지 못하는 건 없다고 할 정도로 최고의 발명품이라는 별명도 가지고 있지. 그런데 사람들이 플라스틱을 무분별하게 사용하고 올바르게 분리배출하지 않아서 해양 생태계를 파괴하는 원인이 되기도 한대. 플라스틱이 올바르게 분리배출되지 않으면 바닷속으로 흘러가. 매년 800만 톤 이상의 플라스틱이 바다로 흘러가고 바닷속 물고기들은 플라스틱이 먹이인 줄 알고 먹는데, 이렇게 플라스틱을 먹은 물고기가 너희 식탁에 올라가기도 한대. 정말 끔찍하지? 이런 끔찍한 일이 생기지 않으려면 물건을 덜 사고 산 물건은 오래 사용하는 것이 필요해. 꼭 필요한 물건만 샀다면 사용 후 올바른 분리배출을 통해 자원이 순환되도록 해야 해. 버려진 물건들을 올바르게 분리배출하면 재활용되어 새롭게 태어날 수 있어. 올바른 분리배출 방법을 알려줄 친구들을 소개할게. 야!
안녕!
안녕. 우리는 시흥에코센터에서
올바른 분리배출 방법을 알려주는 친구들이야. 안녕? 난 딸기잼병이야. 유리와 철로 이루어져 있지. 내가 다시 자원으로 재활용되려면 몸통인 유리는 깨지지 않은 상태여야 해. 그리고 유리병 안에는 이물질 없이 깨끗한 상태여야 해. 아참! 음료수병, 소주병 등 빈 용기 보증금 마크가 붙은 유리병은 판매점에서 회수하니까 마크를 꼭 확인해.
안녕. 난 우유팩이야. 일반 종이와 다르게 천연 펄프로 만든 고급 종이이기 때문에 종이팩끼리 분리배출하면 100% 화장지로 재활용된다고. 그래서 나는 꼭 일반 종이와 따로 분리배출해야 해. 나는 여러 가지 재질로 되어 있어. 때문에 뚜껑, 라벨 떼어내기를 지켜야 해. 모두 같은 플라스틱이지만 다른 종류이기 때문이지. 우리가 올바른 분리배출 방법을 알려줄게.
우리가 올바른 분리배출 방법을 알려줄게.
어떤 재활용품이든 분리배출 4대 원칙을 잘 실천하는 것이 중요해.
첫 번째, 비우기. 내용물을 비우고. 두 번째, 헹구기. 물로 한번 헹궈서 깨끗하게 만들어줘. 세 번째, 분리하기. 다른 재질끼리 서로 분리하고. 네 번째, 섞지 않기. 이렇게 잘 분리배출된 자원들은 처음 모습과 다르게 또 새로운 모습으로 너희 곁에 갈 수 있어. 분리배출 외에 업사이클링 방법도 있어. 그중 하나인 프레셔스 플라스틱을 소개할게. 재활용률이 낮은 플라스틱을 모아서 새로운 제품으로 재탄생시키는 거야. 같은 재질끼리 모아서 분쇄하고 녹여서 금형에 넣으면 짜잔! 이렇게 새롭게 재탄생되었어. 이외에도 업사이클링을 통해 새롭고 창의적인 제품이 되는 친구들이 있어. 어때? 올바른 분리배출 잘 할 수 있겠지? 분리배출이 된 우리들은 재활용 선별장으로 모이게 되고, 선별 과정 중에서 올바르게 분리배출되지 않은 버려진 물건들은 그대로 매립되거나 소각돼. 분리배출을 잘해서 우리가 새로운 자원이 될 수 있도록 도와줘. 가장 중요한 것은 물건을 아껴 쓰고 일회용품 사용을 최소화하는 것을 잊지 말아줘. 부득이하게 사용할 경우 올바른 분리배출 실천하기. 알겠지? 올바른 분리배출 방법을 더 알고 싶으면 시흥 에코센터로 놀러와. 우리가
기다리고 있을게. 안녕.
안녕.